속초/고성/양양 월간 부동산 뉴스 9월에 알아볼 이슈는 양양군 낙산해변 일대 개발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2020년 낙산해변 일대는 도립공원 해제로 인하여 건축물 고도 규제도 동시에 해결되면서 속초/고성/양양 해변 중 가장 핫한 지역 중 한 곳이었습니다. 이를 방증하듯 낙산지역 일대를 통틀어 20층 이상의 건축 허가를 받은 생활형 숙박시설이 12곳에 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3년 9월 현재 착공이 진행된 건축물은 단 6곳에 불과했고, 이조차도 금리 인상과 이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 공사비 상승, 생활형 숙박시설 공급 과잉 등을 이유로 문제없이 스케줄대로 완공될지 의문이며, 이는 착공도 못 들어간 건축물들의 경우에는 더욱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애초에 낙산 지역에 대한 개발 계획을 잡을 때 고층 생활형 숙박시설 일변도로 허가를 내줌으로써 균형적이고 특색 있는 관광자원 활용 개발이 불가능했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받고 있기 때문에 추후 낙산 지역 일대 개발 방향이 어디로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속초/고성/양양 월간 부동산 뉴스 23년 9월 데이터 확인 시간입니다. 우선 23년 9월 뉴스이지만 통계 데이터 집계에 시간차가 발생하므로 23년 7월까지 집계된 내용임을 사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아파트 거래 건수입니다. 양양 지역에 신규 분양된 금호 어울림 아파트의 정당 계약건을 제외하고 이번 달도 좋지 못한 거래 건수들을 보여줬습니다. 사실상 지난달 다시금 하락세를 탔던 거래건이 다시금 이번 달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금리 인하 전까지 정상 거래 건수 회복이 사실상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는 속초, 고성, 양양 쪽의 아파트 매수 심리는 높은 금리 등을 이유로 얼어붙어 있으나 매도하는 쪽에서는 폭등했던 가격에서 정상적인 가격으로의 조정을 하지 않은 이유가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속초에서 거래되었던 아파트 거래 이력들을 확인한다면 급매로 나와 사실상 거래가가 기존 부동산 폭등기 이전으로 맞춰졌을 때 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고, 그 외에는 여전히 매물 가격도 높고 이는 거래가 사실상 어려운 가격으로 평가될 수 있겠습니다. 속초 아파트 거래 건수만 추려서 보시면 전년 대비 마이너스 24% 하락, 전월 대비 마이너스 8% 하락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순수 토지 거래건수 데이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거래건과는 달리 순수 토지 거래건수는 올해 1월 이후로 소폭으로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최근 1에서 2개월은 회복되고 있는 수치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아파트 거래건보다 조금은 낮다고 말할 정도에 불과하며 여전히 아직까지는 거래건 저하가 눈에 띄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양양지역 순수토지 거래건수만 추려서 보시면 전년 대비 마이너스 30% 하락, 전월 대비 마이너스 17% 하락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속초/고성/양양 월간 부동산 뉴스 23년 9월 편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